좋아요, 구독! 자, 일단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일단 이 작품은 종교에 관한 영화인데요. 개인적으로 종교에 대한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어, 틀렸을 때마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줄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거리는요, 신앙심 깊은 두 소녀가 있습니다. 네, 여기 포스터에 나온 두 소녀가 있습니다. 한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소녀들이에요. 반스와 팩스턴이라는 인물이에요. 신앙심 깊은 두 소녀 반스와 팩스턴은 예정된 미스터 리드라는 사람, 휴그랜트입니다. 미스터 리드라는 사람에게 전도를 하기 위해 외딴 곳에 있는 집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도 목록이 있었어. 그래서 거길 갔다 오라고 한 거야. 교회에서 시킨 거야. 그래가지고 어, 휴그랜트 집에 방문을 하게 된 거죠. 이 두 소녀가. 그 남자는 아주 선한 인상을 하고 있고요. 아내는 파이를 굽고 있다며 집 안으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근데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 뭐 그게 규칙인가 봐. 대신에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 괜찮다라는 또 규칙이 있나 봐요. 때마침 비도 내리고 해서 그 남자를 믿고 집 안으로 들어가 포교 활동을 시작합니다. 두 여자가. 그런데 그 남자의 거침없는 언행과 이상한 소리들로 인해서, 막 이상한 소리들이 났거든. 이상한 소리들로 인해서 의심스럽다고 느끼게 되고요. 여기 집이 뭔가 이상해, 음산해 그걸 느끼게 되고, 그녀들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아이고, 내가 방금 들어왔던 그 대문이 잠겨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런 잠금 장치도 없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야. 그때부터 사건이 벌어집니다. 과연 두 소녀는 그 집에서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바로 헤레틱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각본은요, 스콧 백, 브라이언 우즈라는 감독입니다. 두 분이 팀인 것 같아요. 예, 한 팀으로 감독 각본 뭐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이트 라이트, 헌트, 어, 식스틴 파이브, 그러니까 육십오라는 작품을 감독 각본하셨고요. 그리고 콰이어트 플레이스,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콰이어트 플레이스, 콰이어트 플레이스 투, 부기맨, 이런 작품들을 각본하셨습니다. 자, 출연은요, 휴그랜트, 소피 대처, 클로이 이스트라는 분이 어, 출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 영화의 흥미 포인트 중 하나가 바로 휴그랜트죠. 휴그랜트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아, 최근 행보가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우리가 기억하는 휴그랜트는 아주 선한 인상으로 러블리한 남자 주인공이라는 인식이 있는데, 패딩턴 투에서 악역을 맡고요. 원카에서는 움파룸파를 맡는 모습 등을 보여주면서 새로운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서도 아주 찰떡 같은 악역을 맡았는데요. 아무래도 선한 인상으로 소녀들을 의심하지 않게 해야 되다 보니까 캐스팅된 것 같습니다. 아주 신의 한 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돼요. 자, 그리고 또 다른 크레딧이 있습니다. 바로 촬영인데요. 바로 촬영은 정정훈 촬영 감독이 맡았습니다. 자, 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필모를 말씀드리면 피도 눈물도 없이, 올드보이, 친절한 금자씨, 사이보그지만 괜찮아, 박쥐, 부당거래, 신세계, 스토커, 아가씨, 그러니까 박찬욱 감독, 뭐 류승완 감독 이렇게 작품을 하셨고, 그리고 해외로 넘어가서 그것, 잇 있죠. 그리고 호텔 아르테미스, 좀비랜드 더블탭, 라스트 나잇 인 소호, 요것도 제가 리뷰를 했었죠. 그리고 언차티드까지, 아, 해외에서 엄청나게 활약 중이신 촬영 감독님이십니다. 요번에 헤레틱을 맡았어요. 근데 요번에는 조금 이제 뭐랄까 정정훈 감독님의 뭔가 특색이랄 게 좀 없었던 그런 느낌이 있어서 딱 영화를 보고 나서 어, 정정훈 감독님이 하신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은 잘 못 받습니다. 자, 그리고 제작사는요, 에이투엔티포입니다. 예, 에이이십사라고 부를게요. 자, 에이이십사가 맡았습니다. 아카데미 후보에 오른 작품들을 많이 요즘에 만들고 있죠. 특히 브루탈리스트 제가 요거 리뷰했고요. 십일월 분열의 시대, 아, 요것도 제가 리뷰했고요. 존 오브 인터레스트, 아, 요거 제가 해야 되는데. 그리고 패스트 라이브즈, 아, 요것도 제가 리뷰했었고요. 요런 작품들을 만드는 제작사가 되겠습니다. 믿고 보는 에이투엔티포입니다. 에이이십사. 이번에도 천만 달러로 영화를 만들었어요. 천만 달러면 얼마냐면은 백사십오억이거든요. 백사십오억이면은 뭐 한국에서 대규모 영화들 만들 때 쓰는 돈인데, 뭐 이게 뭐 화제가 될 만하냐? 화제가 될 만합니다. 왜냐면은 미국 헐리우드 평균 제작비가 일억 달러거든. 요즘엔 일억 이천만 달러로 또 놀, 또 이제 넘어갔죠. 그래서 미국 헐리우드 평균 제작비의 십분의 일로 제작을 해놨다는 게 이제 헐리우드에서 또 이제 어, 신기한 거죠. 어, 정말 저예산 영화입니다. 자, 러닝타임은 백십일 분이고요. 한 시간 오십일 분 십사 초입니다. 아, 구성은요, 이 공간들이 있어. 아, 공간들이 있는데 두 번째 집 안 공간으로 가는 것까지 이십팔 분이 걸리고요. 요게 초반입니다. 그리고 이 두 소녀에서 한 소녀가 남는, 어, 그런 것까지 오십삼 분, 요게 중반이고요. 하이라이트 엔딩이 이십오 분 정도 됩니다. 후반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더는 얘기 못하겠다. 이게 스포일러가 강한 영화라서 제가 웬만하면 말씀 안 드릴게요. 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작품은요, 세 가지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종교는 믿을 수 있는 것인가?
참된 종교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헤레틱은 종교에 대한 담론을 이야기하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게 좀 스릴러 같이 흘러가는데 사실 종교에 관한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순진하게 포교 활동을 하고 있는 이 소녀들에게 휴그랜트가 종교에 대한 논리를 철저하게 반박하면서 전반부를 전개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떤 부분에서 엿볼 수 있냐면 이 여기 나오는 종교 이야기가 모르몬교라고 하거든요. 몰몬교라고 하는데 이 몰, 모르몬교에서 가장 이제 화제거리가 일부 다처제란 말이야. 실제로 있는 거더라고요. 저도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나온 건데 일부 다처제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두 소녀는 일부 다처제가 현실에서는 맞지 않고 지금 상황에서는 맞지 않고 오히려 싫어한다면서도 일부 다처제를 뒷받침하는 그런 근거들을 막 설파하는 거야. 이때 휴그랜트는 모르몬교 창시자 조셉 스미스가 자신이 저지른 불륜을 감추기 위해 일부 다처제를 이용했다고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논리를 반박하는 거야. 너, 너희들은 속고 있어. 너희들은 교주가 자신의 범죄를 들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을 너네들이 믿고 있는 거야 라고 주장을 하는 거야. 반박하는 거지. 그러면서 휴그랜트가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라는 이 대사를 치게 되는데 이때 한 소녀가 어, 스파이더맨의 대사라고 딱 얘기를 하자 휴그랜트가 정색을 딱 하면서 볼테르의 말이죠 라고 맞받아치죠. 이렇게 되면서 종교를 진짜 왜곡하고 있는 것은 누구인가 라고 순진한 소녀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도 있는데요. 자, 두 번째는 이 모든 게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이제 소녀들이 굉장히 겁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 두 소녀는 안심하기 위해서 저 뒤에 있는 부엌에 있는 휴그랜트의 아내를 불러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때 휴그랜트가 하는 대사가 있죠. 어, 아내 불러올게요. 딱 나가는 척 하다가 잠깐만, 근데 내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옆방에 내 아내가 진짜 아직도 있다고 믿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붙이는 말이 이건 신앙심과 비슷한 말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하느님을 믿는 이유가 신이 존재한다고 들어서인가? 아니면 자신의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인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야. 근본적인 이, 어, 질문들을 하게 되는 거야. 보이지 않는 아내를 믿는 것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일치시키면서 그들의 신앙심에 대한 뿌리를 흔들어대는 거죠. 진짜 어떤 것이 옳은 것인가.
하나님이 진짜 있어서 믿는 것인가? 없는데도 믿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건가? 우리들은 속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속아주고 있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관객들에게. 자, 두 번째입니다. 비판은 온당한 것인가? 종교에 대한 비판은 온당한 것인가? 줄곧 휴그랜트는 종교에 대한 비판을 세게 하게 됩니다. 특히 모노폴리와 Creep이란 노래 있죠. Creep으로 예시를 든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런데 맨 마지막 장면에서 소녀의 대사를 보면은 이 영화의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휴그랜트의 말은 틀린 게 없고 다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합니다만, 자, 이런 예시를 듭니다. 병에 걸린 두 집단에게 실험을 했어. 근데 한 집단에게는 기도를 하게 하고 한 집단에게는 기도를 하지 않게 했어. 자, 어떻게 됐을까? 결과는 같았어. 두 집단 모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결과는 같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기도를 했다고 해서 병이 나아지지 않았는데 잠시라도 나 아닌 타인을 생각했다는 점에서 이 행위가 아름답지 않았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이 대목에서 알 수 있듯이 헤레틱은 종교를 비판, 비난하는 작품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휴그랜트가 계속 논리적으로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종교가 변모하고 이상해졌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종교가 가진 진짜 의미, 그러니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행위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작품이다. 종교가 나쁘게 변하고 돈을 처먹고 뭐 이상한 교리를 얘기하고 이런다고 하더라도 그걸 믿고 있는 사람들의 그 행위, 남을 생각하는 행위가 정말 아름다운 것이 아닌가. 이런 종교에 대한 진짜 근본적인 생각을 이야기한 작품이 바로 헤레틱이다. 세 번째입니다. 포교입니다. 포교. 결국 이 모든 사단은 휴그랜트의 포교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휴그랜트가 이 소녀들을 자신의 그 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에. 더는 이야기 안 드리겠지만 수많은 종교를 거쳐서 연구해온 결과가 결국 이단이었다는 걸 영화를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더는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극장 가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극장 안 가시더라도 오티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자, 저는 어떻게 보았냐? 헤레틱. 개인적으로 매우 흥미롭게 본 작품이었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종교는 관심이 사실 없어요. 없는데 왜 종교가 존재하는가?
뭐 이런 근본적인 논리, 예, 근본적인 생각 이런 것들은 관심이 있는 주제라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특히 휴그랜트가 종교를 따박따박 반박하는 장면들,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보면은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혹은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아서 되게 몰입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좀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그 예전 고등학교 때 제 친구가 있었어. 근데 그 친구가 기독교를 맹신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 뭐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지만, 근데 그때 제가 그 친구에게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일요일날 우리가 만나야 돼. 만나야 되는데 얘가 못 만난다는 거야. 일요일날 못 만난다는 거야. 그래서 왜 일요일날 못 만나는 거야? 그랬더니 교회를 가야 된대요. 교회를 가서 교회에 하루 종일 있어가지고 우리를 못 본다는 거야. 그래서 질문을 한 거지. 어, 다른 날 가면 벌, 벌 받아? 그렇게 물어보니까는 얘가 다른 날에 가면은 벌을 받는데 일요일날 무조건 가야 된다는 거야. 어, 되게 의문이잖아. 어? 야, 그러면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 매일매일 간 사람하고 일요일만 간 사람하고 누가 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야? 일요일날 간 사람이 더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래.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논리를 저한테 억지로 주장을 하는 거야. 전 그때부터 뭔가 어 이게 뭔가 논리가 좀 이상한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엄마가 아주 큰 병에 걸렸던 적이 있었어요. 얘기는 안 하겠지만 그때 엄마가 의지했던 게 교회였단 말이야. 그래서 교회를 정말 많이 갔어요. 자주 가셨, 지금은 또 안 다니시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보면서 되게 궁금했단 말이야. 어, 왜 사람들은 교회에 끌릴까? 혹은 종교에 끌릴까? 주변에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종교는 무엇일까? 뭔가 이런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되게 흥미로워했던 것 같고, 특히 최근에, 특히 최근에는 우리 이제 전 대통령 부인, 어, 여사께서 굉장히 많은 종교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 그래가지고 난 더 궁금했어. 아니 왜 그럴까? 왜? 자, 그래서 되게 흥미로운 주제라고 생각해서 저는 되게 빠져들어서 본 것 같아요. 이 영화를. 자, 근데 확실히 뒷심은 부족해 보입니다. 이 영화가. 그리고 관심사가 아닌 분들에게는 굉장히 지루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드, 드는 영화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뷰는 제가 왜 이 영화에 대해서 아쉽게 생각했나, 뒷심이 부족하게 생각했나, 어, 요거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뒷심. 자, 초중반까지는 너무 좋았어요. 아무래도 종교가 가진 이 여러 문제들에 대한 그 이야기들의 민낯을 꺼내는 느낌이라 가지고 그동안 답답했던 것들이 좀 해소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애매모호한 상황을 맞이했을 때 그것을 논리적으로 잘 비평하고 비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은 막 이렇게 속 시원하잖아. 막, 막 긁어주는 것 같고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느낌이었어요. 아무래도 초중반은 계속해서 그렇게 끌어, 끌어갔기 때문에 이 영화에서 거대한 담론을 내놓을 줄 알았거든요. 계속 그 종교에 대한 비판을 했기 때문에 뒤에는 어떤 거대한 담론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새로운 방향 제시라든지 새로운 해결 방법이라든지, 그러니까 정말 맞는 말만 계속했기 때문에 새로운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저 사람에게 혜안이 있어 보였어. 근데 중후반부부터 그런 담론 대신에 얘가 이단으로 빠져버리면서 어, 이 새끼도 안 되겠네 <laughs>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서스펜스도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내 예상은 얘가 맞는 말만 했, 맞는 말만 했고 결국에는 그 근원지에 대해서 찾아냈고 그 종교에 대한 근원을 찾아냈고 그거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 관객들을 놀라게 할 줄 알았는데 얘가 신처럼 보일 줄 알았는데 그냥 이단이었어. 이 새끼도 안 되는 새끼야. <laughs> 그러면서 아 뭔가 흐지부지 되는, 예. 이런 영화가 쉽지가 않죠. 또 말로 후려치던 중, 초중반과 달리 몸을 쓰는 스릴러로 바뀌다 보니까 장르가 확 바뀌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토크만 있었다면 뒤에는 몸을 써. 그러면서 우리가 기존에 봐오던 밀실 스릴러처럼 변해가지고 아쉬웠어요. 초반의 기세를 계속 끌고 왔으면 어땠을까? 그러면 에이트웬티포, 에이이십사의 느낌을 계속 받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몸살인 거지, 예, 얘네들이. 자, 두 번째입니다. 지루. 아, 나쁜 얘기가 아니고 지루함입니다. 지루함. 자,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작품은 나쁘게 말하면 말로 조지는 작품입니다. 예, 정말 막 잘 떠드는 사람잖아. 그 사람이 막 연설을 하는 느낌이랑 비슷해. 개인적으로는 이 예고편을 봤을 때 스릴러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뭔가 섹스 이야기 그리고 종교 이야기로 가득해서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막 이렇게 뭔가 싶었어요. 그러다가 휴그랜트 만나고 나서부터 본격적인 모르몬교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기존의 스릴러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스릴러는 안 나오고 계속 말로 조지니까. 그래서 당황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다행히도 개인적으로는 흥미있는 주제여서 볼만했지만 이런 걸 예상하지 못하셨던 분들에게는 아마 지루하셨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런 이야기들을 주고받는 상황이고 또 모르는 주제다 보니까 얼마나 지루할 거야. 난 관심도 없는데, 난 스릴러가 관심이 있어서 보러 왔는데 갑자기 막 종교에 대한 담론을 얘기하고 막 지루했을 거라고 생각해. 자, 그래서 종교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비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같이 종교에 대한 탐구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화이고요. 저처럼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비판적인 시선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영화를 보면서 계몽했습니다. <laughs> 네, 계몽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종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다. 그러, 그런 것도 자, 장점이라고 볼 수 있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관심 없으신 분들도 저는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진짜 그 비유가 아주 찰떡 같거든요. 막 햄버거, 막 햄버거집 이런 거, 모노폴리 이런 걸로 막 예시를 드니까. 자, 아, 여러분들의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그랜트도 이번에 영국 아카데미 남우주연상 후보 돼서 오스카에도 오르나 했는데 다섯 명 안에는 못 들었더라고요. 이런 영화로 오르기는 힘들긴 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맨 프롬 어스 생각나네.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독교는 좀 의문인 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 그러니까 이게 저는 조금 비판적인 시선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우리나라 기독교는 진짜 훌륭하신, 훌륭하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우리나라 교회는 좀 변질돼가지고 목사를 믿는 형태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어머니가 이제 교회를 갔을 때 그 그만 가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교회를 갔는데 교리를 전달하고 뭐 그런 게 아- 마음의 위안을 주시는 게 아니라 어 누구 대통령 뽑으라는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는 게 있어서 아, 이거는 정말 잘못됐구나. 진짜 목사를 믿으러 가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좀 시선이 그렇게 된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나쁘네. 주 칠 일 중에 하루만 <laughs> 근무하나 보네. 뭐 이럴. 그러니까 논리적이면 논리적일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그들도 모르는 거야. 진짜 교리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다른 소재들을 끌어오는 거지. 난 그게 싫은 거야. 진심으로 여기 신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막 그렇게 하신 분들이 저한테 얘기해 주, 이거는 이런 거다. 이걸 논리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만나본 사람들은 그런 거를 이제 철저하게 연구를 했다기보다는 좀 겉핥기? 그러니까는 반박을 못 하는 거지, 그 사람들이. 그래서 무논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좀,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 음. 교회 가서 기도한다고 다 같이 눈 감는데 단체로 뭐 하란다고 하는 게 이상해서 안 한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현금, 헌금 십일조를 요구하는 교회는 다 사이비 이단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건 말씀 안 드릴게요. 음, 저는 잘 모르니까 이쪽 분야에 대해서.
근데 지금 전광훈 목사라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을 목사라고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나와서 헌금을 하고 헌금을 하는데 야 우리가 말이야 전국에서 일 위를 하고 있어. 어, 일주일에 몇십억이 들어온단 말이야. 이런 얘기를 하고 어, 누구를 죽여야 한다느니 누구 개새끼라느니 욕하고 자기 딸 통신사 가입해가지고 하면은 싸게 해준다고 하, 그 어르신들 다 속이고 난 그런 거 보고 있으면은 그 사람들도 거기 다니는 사람들도 그걸 믿는 거 아니야. 그것도 종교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비판적인 시선이 안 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헌금 문화도 그렇고. 그럼 막 집 재산 거덜낸 사람도 제가 봤어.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자꾸 보고 느끼면서 훌륭한 사람들이 오히려 가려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작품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 앞부분이. 포스터는 공포스러운 영화. 그러니까 공포, 근데 솔직히 말해서 공포스러운 장르이고 공포로 분위기를 내는데 제가 진짜 무서운 거는 그거예요. 하나님이 없는데 믿는 것, 그리고 아내가 없는데 믿는 것. 이런 데서 오는 그 상황에서 오는 공포감 있잖아요. 진실은 무엇일까? 그러니까 이 진실이 내가 아는 진실이 뒤바뀔 때 오는 그 현실적인 공포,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포스러워요. 저는 되게 긴장감 있게 봤어요. 서스펜스가 진짜 좋아. 귀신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유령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누구를 살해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이 남자하고 휴그랜트하고 이 두 여성이 그냥 그 종교에 대한 담론을 즐기는 그 얘기를 하는데 그 자체가 되게 서스펜스가 있어. 그래서 공포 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중반까지만 보면은 진짜 와, 되게 좋은 영화다. 괜히 에이이십사에서 만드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그래서 공포 영화입니다. 예. 그래서 관심이 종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어, 한번 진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다.